오늘 뉴스템 시작하겠습니다. 군사 전문가 김종대 전 의원이 대통령실 이전과 영빈관 신축 논란, 관저 선정에 천공이 깊이 관여되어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윤석열 후보 시절부터 천공은 관여를 해왔다면서 당선인 천막 집무실도 그의 작품이다라고 밝혔으며 윤석열이 대선 후보 토론회 때 정법은 미신이 아니다고 말한 것도 그들의 관계를 증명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종대 전 의원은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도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러자 다음날 대통령실은 사실무근이고 가짜뉴스라며 김종대 전 의원과 인터뷰를 한 김어준도 함께 고발했습니다. 장경태 의원이 김건희 빈곤 포르노 관련해서 촬영할 때 조명을 사용했다고 하자 대통령실이 바로 고발하더니 이번에도 바로 고발했는데요. 한겨레 사설에서는 툭하면 고발장 던지는 대통령실 스스로 돌아봐야 한다며 꼬집었습니다. 김어준은 인터뷰만 했을 뿐인데 저도 고발했다며 권력자들은 소송을 입을 막는 무기로 이용하는데 이걸 전략적 봉쇄 소송이라 한다며 불편한 심경을 내비쳤습니다.